박문수가 돌아가시자 영조 임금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깊이 생각하고 널리 염려하여 일을 맡으면 반드시 효과를 거두니 백성들로 하여금 국가가 있음을 알게 한 것이 바로 경이다. 그러니 그 말은 영조의 존재를 백성들에게 알려준 사람이 바로 박문수였던 거죠. 그래서 박문수를 일컬어 영조 임금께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박문수는 보검자루다. 영조와 박문수입니다. 두 사람 다 들어본 인물이죠. 이 박문수가 영조에게 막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laughs> 박문수가 한 막말, 어떤 막말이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전하께서 직언을 들으려 하지 않으시니 군신들도 전하의 뜻을 거스릴까봐 두려워하고 있어 상하가 서로 도리를 잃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 1, 2년이 지나게 되면 나라 일이 장차 어떤 지경에 이르겠습니까? 이렇게 왕에게 막말을 던졌습니다. 왕이 사실 기분 나쁠 수 있겠죠. 이렇게 하다가 나라가 어느 지경에 가게 되겠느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니까요. 기분 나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조의 답변이 놀랍습니다. 오늘날 박문수가 아니었다면 내가 이와 같은 말을 듣지 못했을 거다. 그래서 박문수의 이 막말에 가까운 직언을 들어주고 포용해준 사람이 영조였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전하께서는 영명함이 너무 지나치나 학식이 부족하여 작은 일은 살피지만 혹 대체를 잃기도 하십니다. 원하건대 기묘하지 않은 문서는 제거해 없애고 긴절한 공부를 하신다면 국가를 부지할 수 있을 겁니다. 사사로운 작은 일은 아래 사람들에게 맡기고 중요한 일부터 제대로 처리를 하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은 왕이 중요한 일과 그렇지 않은 일도 구분하지 못한다는 얘기로 기분 나쁠 수 있죠. 이런 박문수의 막말에는 영조가 어떻게 답변을 하셨을까요? 박문수가 이런 막말을 쏟아내면 다른 신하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박문수를 처벌해야 된다. 이렇게 상소가 빗발칩니다. 그런데 영조는 영성군이 여기서 박문수에게 내려진 공신 책봉입니다. 영성군의 이와 같은 기습을 사람들이 거칠다고 얘기를 하지만 나는 당직하다고 생각한다. 해서 박문수의 말 그 자체가 아니라 그 말이 담고 있는 그 뜻을 있는 그대로 다 수용해 주신 분이 바로 영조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영조하고 박문수는 어떤 관계였길래 영조가 이 박문수의 이런 말들을 다 받아준 걸까요? 사실 영조는 그렇게 만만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영조라 그러면 조선 후기 대표적인 훌륭한 군주이기도 하시죠. 반면에 영조 임금은 굉장히 완벽주의였고 굉장히 깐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변덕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영조는 성격이 다소 급하고 감정적이며 변덕이 심하고 눈물이 많으며 화를 잘 냈다고 합니다. 사실 웬만해서는 맞추기 힘든 스타일이 바로 영조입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때로는 아주 냉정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자칫 말실수를 하거나 하면 굉장히 그런 걸 쉽게 넘겨주지 않는 사람이 영조였던 거죠. 이건 다 실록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영조 임금이 왜 박문수에게만큼은 이렇게 관대하셨을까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박문수와 영조의 관계를 좀 들여다봐야 되겠는데요. 사실 박문수는 뭘로 유명한가요?
암행어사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박문수는 암행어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럼 박문수는 암행어사가 아닌데 왜 암행어사의 대명사로 알려졌느냐? 사실 박문수는 암행어사가 아니라 어사였습니다. 어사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암행어사라 그러면 자신의 신분을 숨기고 몰래 탐관오리들의 부정부패를 찾아내어서 왕께 아뢰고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암행어사죠. 그런데 보통 어사라 그러면 공개적으로 왕의 명을 받아서 파견되는 사람이 어사였습니다. 주로 흉년이 들었다거나 혹은 백성들을 구휼해야 되는 그런 일이 있을 때 왕이 정말 신뢰하는 사람에게 이런 어사의 직책을 내려서 파견을 했었던 거죠. 그래서 박문수는 어사의 직책을 받았지 한 번도 암행어사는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암행어사의 대명사가 됐을까? 사실 어사라는 말은 익숙치 않지만 암행어사는 너무나 익숙한 말이죠. 이 암행어사가 사실은 백성들 입장에서는 제일 통쾌했던 겁니다. 그리고 힘들 때일수록 백성들이 기다리는 사람이 암행어사였겠죠. 그래서 이 박문수가 실제로 암행어사는 아니었지만 백성들이 가장 기다리고 백성들에게 가장 백성들의 편에서 일을 해준 사람이 박문수였던 거죠. 그래서 나중에 후대에 소설처럼 이야기가 만들어지면서 이 암행어사라는 코드를 갖고 오게 되고, 그러면서 박문수의 이름을 거기에 넣게 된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암행어사는 아니었지만 분명한 것은 암행어사의 대명사로 백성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았던 그런 인물로 불려졌다는 말은 박문수가 실제로 백성의 편에서 좋은 일을 많이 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 두 사람, 영조와 박문수의 첫 만남은 어떠했을까요? 첫 만남은 영조가 세자 시절이었습니다. 사실 세자가 아니라 세제라고 봐야 되는데 경종 다음이 영조입니다. 영조는 경종의 동생이었어요. 그래서 영조가 세제 시절에 박문수를 만나게 됩니다. 그 당시에 왕의 교지인데 합격증입니다. 과거에 합격했던 합격증이죠. 박문수가 33세에 과거에 합격을 하고 관직에 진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관직에서 세제의 개인 교사로 파견이 된 겁니다. 그러면서 영조가 세자 시절에 스승으로 만났던 관계가 바로 이 박문수와 영조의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첫 만남부터가 영조의 마음에 쏙 들었나 봅니다. 박문수는 세제 시강원에 있을 때부터 이미 영조 임금의 알아줌을 받았다 합니다. 아마 영조가 봤을 때는 이 박문수가 굉장히 소탈하면서 누군가에게 잘 보이려 하기보다는 자기의 생각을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그런 점이 굉장히 멋있게 보였나 봅니다. 그러니 이 박문수의 그런 막말, 박문수의 직언은 이게 이 사람 스타일이다 라는 걸 알고 받아줬던 게 아닌가 싶죠. 그렇게 이제 첫 만남을 가졌던 이 두 사람을 영조가 절대적으로 신뢰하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영조가 왕위에 오르고 나자마자부터 천황이었던 경종을 독살했다라는 모함, 유언비어 이런 게 많이 떠돌았습니다. 그런 분위기에 이인자의 난이라는 대규모의 반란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왕위에 오른 초창기에 이런 반란 사건이 일어나게 되면 영조에게 굉장한 부담입니다. 그런데 이 반란 사건을 진압하는데 이 박문수의 역할이 굉장히 컸던 거죠.
그래서 영조가 신뢰를 하게 되었고, 박문수는 경상도 지역의 이인자의 난을 진압하는데 큰 역할을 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은 이 난이 진압됐음에도 불구하고 경상도 지역의 민심을 안정시키겠다 해서 경상도에 남기를 원했던 겁니다. 그러자 더욱 기특한 마음에 영조 임금이 박문수에게 경상도 관찰사 직책을 내리게 됐죠. 그 전에 박문수의 관직이 7품이었습니다. 쉽게 비유를 하자면 지금 공무원에서는 7급 정도라고 보면 될 겁니다. 그런데 순식간에 이렇게 관찰사 직책을 받게 된 거죠. 관찰사면 2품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엄청난 고속 승진을 하게 됐죠. 그만큼 영조의 신임을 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상도 관찰사로 부임해 있으면서 이 경상도 지역의 민심을 수습할 뿐만 아니라 동해안 바닷가로 가재도구가 떠밀려 내려온 겁니다. 그리고 사람의 시신과 시신을 넣는 관이 떠내려오는 거죠. 이런 것들이 많이 떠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다들 이상하게 생각을 하겠죠. 그러자 박문수가 이렇게 동해 바다로 이런 게 떠내려오는 건 지금 함경도 지방에 물난리가 났는 것 같다 해서 급히 함경도 지방에 재난 물자를 실어 보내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박문수의 아랫사람들이 반대를 합니다. 물난리가 일어났다면 일단 조정에 보고부터 해야 되지 않겠느냐. 조정에 보고를 하고 조정에서 이르는 대로 일을 처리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자칫 잘못하다가는 큰 화를 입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립니다. 그러자 박문수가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박문수는 함경도 지역에 쌀 3,000석을 당장 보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문책을 당하는 것은 작은 문제요. 굶주린 백성을 구하는 것은 큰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신이 독단적으로 이렇게 물자를 보내게 되죠. 그러니 함경도 사람들은 얼마나 고마웠겠어요. 나중에 큰 공덕비를 세워줬다고 합니다. 이처럼 자신의 안위보다 백성을 생각했던 사람이 박문수였던 거죠. 그리고 삼남지방에 수재가 나고 또 흉년이 들자 삼남지방의 경제적 사정이 굉장히 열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사로 파견이 되었었죠. 얼마나 심각했으면 굶주린 백성들이 사람의 시체를 구워 먹을 정도였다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러자 박문수는 영조 임금께 이런 청을 올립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곡식을 우선 백성들에게 먼저 내어줬고요. 이걸로도 부족해서 분징지청이라 그래서 조정 대신들의 곡식을 징발하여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자고 임금께 청을 올렸던 겁니다. 조정 관리들의 녹봉을 좀 줄여서 백성들을 구휼하자라는 청을 올리게 됩니다. 그러니 관리들은 좋아할까요? 싫어하겠죠. 관리들은 미치광이 잠꼬대 같은 소리다 하면서 이 박문수를 비판을 합니다. 그런데 영조 임금은 어떤 결정을 내리셨을까요? 영조 임금은 이 조정 대신들의 얘기를 듣지 않고 백관의 녹봉을 모두 감하게 하여 이 박문수의 청대로 백성을 구휼하는 데 썼다고 합니다.
이렇게 영조 임금은 박문수가 하자는 얘기는 무엇이든지 따라줬던 거죠. 왜? 박문수는 그걸 개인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두 백성을 위해서 하는 말이고 하는 행동이다라는 걸 영조 임금께서는 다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박문수가 영조 임금을 도와서 했던 일 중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당시에 군대 가는 대신에 군포라는 걸 내야 됐습니다. 근데 이 군포가 백성들에게는 굉장한 부담이었어요. 이걸 백성들만 내고 양반들은 다 피해갔습니다. 그래서 영조 임금께서는 백성들의 군포 부담은 줄여주고 대신에 양반들도 내게 해주고 싶었어요. 그런데 양반들이 그거를 찬성할까요? 결국 양반들의 반대로 실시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영조의 옆에서 백성들의 군포 부담이 너무 가중하니 이걸 줄여줘야 된다 해서 적극적으로 영조와 함께 이런 군포를 개혁하는 일을 박문수가 했었습니다. 그래서 군포를 반으로 줄이는 개혁을 추진하게 되죠. 그리고 굶주린 백성들에게 구휼미를 마련하기 위해서 굉장한 돈이 필요했는데 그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왕실이 담당하고 있던 소금 사업을 국가가 가져와서 그 소금 사업으로 얻는 이윤으로 백성들을 구휼하자라는 제안을 박문수가 했고 자신이 주도적으로 소금을 만드는 일을 직접 했다고 합니다. 이건 굉장히 힘든 일이라고 하거든요. 소금을 만들려면 10시간 이상을 불을 떼면서 이렇게 만들어야 됐다 합니다. 뿐만 아니라 국가의 재정을 줄이는 방법으로 백성들을 구휼하겠다 하면서 국가 재정을 줄이기 위한 여러 가지 방안을 이렇게 책으로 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한평생 관직에 있으면서 백성을 위해서 모든 일을 했던 사람이 박문수였던 거죠. 영조는 박문수를 어떻게 이렇게까지 총애하게 됐을까? 앞에서 얘기했던 이인자의 난 때문이기도 했었지만 사실 왕과 신하의 관계면 단순히 이인자의 난을 진압해줬기 때문에 이 박문수에게 이렇게 총애를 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두 사람의 관계는 그냥 왕과 신하의 관계가 아니죠. 영조는 박문수의 막말을 다 포용해줬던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 사이에는 왕과 신하라는 그 경계를 넘나드는 그런 인간적인 교감이 통했기 때문입니다. 그럴 수 있었던 까닭은 두 사람이 성장 과정이 비슷했습니다. 둘 다 어려운 시기를 넘겨서 관직에 오르고 왕이 됐던 사람인 거죠. 영조 임금이라 그러면 우리 조선 역사상 어머니의 신분이 가장 천한 궁궐의 무수리 출신의 숙빈 최씨를 어머니로 둔 사람이 영조입니다. 그러니 영조는 결혼을 하고부터는 궁궐 바깥에 나와서 왕족이지만 사실 왕족 대접을 제대로 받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백성들과 어울리면서 백성들의 삶을 누구보다 가장 가까이에서 봤던 왕이었던 거죠. 박문수 역시도 어려서 10살도 채 되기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할아버지나 증조부도 다 돌아가시게 되면서 집안의 가세가 급격히 기울게 됩니다. 그래서 홀어머니 밑에서 힘들게 과거 공부를 해서 관직에 나왔던 사람이죠. 그러니 이 두 사람은 힘든 환경 속에서 누구보다 자신들과 비슷한 처지인 백성들의 삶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었던 그런 환경에 놓여졌던 사람들이죠. 그런 두 사람의 마음을 잘 보여주는 것이 영조 임금께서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일생토록 얇은 옷과 거친 음식을 먹기 때문에 나는 지금도 병이 없다.
그래서 왕이 되고 나서도 백성들의 삶을 실제로 보면서 왕위에 올랐기 때문에 왕이 되고 나서도 그런 검소함을 잃지 않으셨던 거죠. 그리고 신하들이 이런 군포개혁을 반대할 때 영조 임금께서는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너희들 처지에서 백성을 볼 때에는 너와 나의 구별이 있을지 모르나 내가 볼 때에는 모두가 나의 적자인 것이다. 양반들이나 백성이나 나에겐 똑같은 자식이다라는 거죠. 이런 영조의 마음을 박문수가 알고 또 박문수의 그런 마음을 영조가 아셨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은 서로가 서로를 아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영조 임금의 박문수를 향한 총애가 박문수에게만 이렇게 애틋한 거죠. 그러니 많은 신하들이 박문수를 고깝게 보겠죠. 그리고 또 박문수가 막말, 직언을 잘하고요. 또 이런 까칠한 사람 주위에는 사람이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박문수는 늘 모함의 대상이 됐습니다. 그럴 때마다 영조 임금께서는 박문수가 개인의 사리사욕을 위해서 나쁜 일을 저지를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여태까지는 박문수의 죄를 다 없는 것처럼 이렇게 박문수의 편을 들어줬었습니다. 그런데 말년에 아주계서 사건이라는 모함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에 박문수가 연루되자 그때도 영조 임금은 박문수 편을 들어주려고 했는데요. 박문수가 자신을 이렇게까지 하게 되면 영조 임금께서 정치를 하는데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스스로 물러납니다. 스스로 물러나서 은둔 생활을 하다가 1년 후에 돌아가시게 됐습니다. 그렇게 박문수가 돌아가시자 영조 임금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깊이 생각하고 널리 염려하여 일을 맡으면 반드시 효과를 거두니 백성들로 하여금 국가가 있음을 알게 한 것이 바로 경이다. 백성들에게 국가가 존재한다는 걸 알고 느끼게 해준 사람이 바로 박문수였다 합니다. 그러니 그 말은 영조의 존재를 백성들에게 알려준 사람이 바로 박문수였던 거죠. 그래서 박문수를 일컬어 영조 임금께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박문수는 보검자루다. 보검은 칼을 얘기하죠. 그렇죠? 자루라 그러면 손잡이입니다. 보통의 왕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신하를 칼에 비유를 하고 자신이 그 칼자루를 쥐고 신하를 이용해서 통치를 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데 영조 임금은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칼이고 박문수가 칼자루를 쥐었던 겁니다. 왕이 박문수를 전폭적으로 밀어줬기에 박문수가 왕을 이용해서 백성을 위한 그런 정치를 했던 거죠. 이렇게까지 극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박문수의 죽음을 누구보다 슬퍼하시면서 이 슬픔을 무엇에 비유할 수 있을까라고 큰 소리로 울음을 보이시면서 돌아가신 박문수를 영의정에 추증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은 박문수이며 박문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은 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